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진 날씨에 가을이 왔음을 느낍니다. 이런 날씨에 어울리는 것, 역시 음악만한 게 없죠. 용산구에서는 음악회가 열려 신선한 가을밤을 열기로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김국희 기자입니다.
재치 넘치는 공연에 객석에서는 박수갈채가 쏟아져 나옵니다. 가을밤을 촉촉히 적시는 뮤지컬 음악은 관객들의 마음을 순식간에 사로잡습니다. 온몸이 들썩여지는 타악 합주가 시작되자 음악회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합니다.
가을 음악회를 이렇게 열어준다는 게 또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또 음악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놀러 왔어요. 친구분이랑 이렇게 같이 오니까 너무 좋아요. 네.
신명나는 음악과 행복한 이야기가 있는 가을 음악회가 용산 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 남성 중창과 민요, 타악뿐만 아니라 만담까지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한 번쯤은 쉬어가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기회를 우리 구가 만들어서 우리 주민들에게 오늘 하루쯤은 좀 넉넉하게 이 가을밤에 노래를 듣고 쉬어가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선선해진 가을밤을 뜨겁게 달군 용산구 가을음악회. 용산구는 구민들이 보다 쉽게 문화 공연을 접할 수 있도록 무료 공연을 계속 마련할 계획입니다. 씨앤앰뉴스 김국희입니다.